주인공인 그는 30대 후반의 무명 화가이다. 그는 초상화를 그려주며 살아가고 있다. 그는 얼마 전 아내에게서 이혼 통보를 받았다. 아내인 유즈는 다른 남자가 생겼다고 했다. 하지만 아내는 이혼하고 나서도 친구로 지낼 수 있냐는 의미심장한 질문을 한다. 그는 갑작스런 아내의 이혼 얘기에 충격을 받고 집을 떠난다. 몇 가지 짐만 챙긴 채 자신의 오래된 푸조 자동차를 끌고 정처 없이 여행을 한다. 약 한 달간의 여행을 마치고 그는 미대 대학 동기였던 아마다 마사히코라는 친구의 도움으로 그 친구 아버지가 살던 집에서 생활하게 된다. 그 집은 산꼭대기에 있는 집이었고 그 미대 동기의 아버지이자 유명화가였던 아마다 도모히코가 살던 집이었다. 아마다 도모히코는 나이가 90이 되었고 깊은 산속 요양원으로 입원을 했기 때문에 그 집은 최근에 비어 있었고 그 아들인 마사히코도 도쿄에 나가서 살았기 때문에 그에게 얼마 동안 살아도 된다고 했다. 그는 그 집에 머물며 이혼의 상처를 회복하면서 새로운 작품 활동에 힘쓰려고 한다. 하지만 그림이 잘 그려지지 않았다. 그는 그 동네 주민들을 위한 그림 강습에서 강사로 일할 수 있게 되었고 아이들을 가르치는 반과 성인들을 가르치는 반을 맡게 되었다. 하지만 생계와 그림 재료들을 구입하기에는 빠듯한 벌이었다. 하지만 그는 여태껏 해왔던 남의 초상화 그려주기로 돈을 벌고 싶지는 않았다. 초상화 그리기는 그저 그전까지의 생계수단일 뿐이었다. 친구 아버지의 집은 산꼭대기 쪽에 있었고 이웃이라 할 만한 집은 몇 채 없었다. 산 건너편에는 굉장히 큰 저택이 하나 있었고 밤에도 조명이 밝았다. 이 집 테라스에서는 그 집이 잘 보였는데 누군가 남자 한 명의 실루엣이 가끔씩 어렴풋이 보일 정도였다. 주인공은 그 집에서 살던 중 부스럭거리는 소리가 가끔씩 나서 여기저기 찾아다니다 그림 작업실로 쓰고 있는 방의 붙박이장 위에서 나는 소리임을 알게 된다. 그 붙박이장을 열자 위에는 천장에 문짝이 달려 있었고 그 문짝을 열어보니 그 위에는 수리부엉이 한 마리가 살고 있었다. 그리고 그 옆에는 갈색 포장지로 포장된 그림 하나가 놓여 있었다. 주인공은 그 집 주인이었던 도모히코가 그린 그림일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주인의 허락을 받지 않은 채 그 그림을 꺼내본다. 그 그림은 일본화풍으로 그린 그림이고 젊은 기사가 나이든 노기사를 칼로 찔러 죽이는 장면이었다. 그리고 그걸 놀라서 지켜보는 젊은 여성과 무언가 적힌 종이를 들고 있는 남성 한 명이 그려져 있었다. 그리고 그림 왼쪽 밑에는 땅 밑에서 나무 뚜껑을 살짝 열고 그 모습을 엿보는 긴 얼굴을 가진 한 남자가 있었다. 그리고 그 그림의 귀퉁이에 있는 태그에는 기사단장 죽이기라는 제목이 써 있었다.
주인공은 그 그림을 조사했다. 그 그림에서 기사단장으로 보이는 노기사를 찔러 죽인 젊은 남자는 돈 조반니였고 그 모습을 지켜보는 여자는 그 기사단장의 딸이었다. 그 옆에 있는 남자는 돈 조반니의 하인이었고 돈 조반니는 기사단장의 딸을 차지하기 위해 기사단장을 찔러 죽인 것이었다. 그리고 그 하인은 돈 조반니가 지금까지 그런 식으로 차지했던 여자들을 종이에 기록하며 따라다녔다. 하지만 왼쪽 밑에 그려진 땅 밑에서 나무 뚜껑을 열고 그 모습을 엿보는 긴 얼굴을 가진 남자는 알 수 없었다. 어느 날 예전부터 자신에게 초상화 그림 일거리를 알선해주던 에이전트로부터 전화가 왔고 그는 더 이상 초상화는 그리지 않겠다고 했다. 하지만 그쪽에서 제시하는 금액이 이번에는 굉장히 큰 금액이었고 초상화를 의뢰하는 사람은 그가 지금까지 그렸던 초상화를 몇 점 보고 나서 꼭 당신에게 초상화를 부탁하고 싶다고 했다. 그는 거절하고 싶었지만 그 금액을 보고 거절할 수가 없었고 마침내 수락한다. 그림에 의뢰한 사람이 그에게 방문할 것이라고 에이전트로부터 연락을 받았고 곧 그 사람이 집으로 찾아왔다. 그는 50대의 중년의 남자였고 백발이었고 다부진 체격이었다. 맨시키라고 자신을 소개한 그 남자는 산 건너편의 저택에 살고 있었다. 주인공이 살고 있는 집 테라스에서 보이는 그 대저택에 살고 있었던 것이다. 그 중년의 남자는 젊은 시절 IT 기업을 설립했고 돈을 많이 벌었다고 했고 현재는 회사를 매각하고 주식 투자를 하면서 지낸다고 했다. 주인공은 맨시키의 초상화를 그리기 위해 매주 맨시키를 집으로 초대했고 몇 주 만에 그 초상화가 완성되었고 맨시키는 그 그림을 아주 만족해했다. 그리고 거액의 그림값도 주인공에게 입금이 되었다. 어느 날 주인공은 자다가 새벽에 깼는데 어떤 방울소리 같은 게 들렸다. 그 소리를 따라갔더니 집 근처에 있는 사당에서 나는 소리였다. 그 후로도 새벽 2시에서 2시 반 사이에 계속 그 방울소리가 나서 잠을 설쳤지만 혼자서 그 소리가 나는 곳은 확인했지만 그곳은 사당 뒤편의 한 돌무더기에서 나는 방울소리였고 혼자서 그 돌무더기를 파헤칠 수는 없었다. 그래서 그는 맨시키에게 도움을 청했고 맨시키는 그 소리가 난다는 시각과 장소에 그와 함께 새벽에 찾아간다. 그런데 확실히 새벽 2시에서 2시 반 사이에 그 방울소리가 울리는 것을 맨시키도 들었고 맨시키는 자신의 비용으로 조경업자들을 섭외하여 그 돌무덤을 파헤친다. 돌무덤을 굴착기로 파헤치니 그 밑에는 돌로 된 뚜껑들이 있었고 그 뚜껑들을 장비를 사용하여 드러내보니 지름 약 2m 깊이 약 3m의 구덩이가 나왔다. 그 구덩이는 석재로 둘러싸여 있었고 그 구덩이 바닥에는 나무 손잡이가 달린 방울이 들어있었다. 주인공은 그 방울을 챙겨와 작업실로 쓰고 있는 방의 선반 위에 올려둔다.
그 후로는 더 이상 새벽에 방울소리가 들리지 않았다. 그런데 그 후로 주인공의 눈앞에 그 기사단장 죽이기라는 그림 속의 기사단장이 나타난다. 그는 키는 60cm 정도였고 고급스러운 흰옷에 장검을 허리에 차고 있었으나 그 모습이 너무 작아 단검처럼 보일 정도였다. 그 기사단장은 주인공에게만 보이고 들렸다. 맨시키가 찾아왔을 때도 기사단장은 주인공 눈앞에 나타났지만 맨시키에게는 보이지 않았다. 어느 날 맨시키 씨가 찾아왔고 둘은 술을 한잔하면서 얘기하다가 맨시키가 주인공에게 부탁 하나를 한다. 주인공이 살고 있는 집 근처에 집이 한 채 더 있었고 맨시키의 저택에서도 그 집이 보인다고 했다. 그곳에는 한 소녀가 살고 있는데 그 소녀의 초상화를 그려줄 수 있겠냐는 것이었다. 맨시키는 십몇 년 전에 한 여자를 사귀었는데 그때는 결혼 생각이 없었다. 그 여자는 어느 날 일하고 있는 맨시키의 사무실을 찾아왔고 맨시키는 사장이었으므로 직원들을 일찍 퇴근시키고 사무실에서 그녀와 사랑을 나누었다. 하지만 그녀는 갑자기 떠나버렸고 다른 남자와 결혼을 한다고 했다. 그녀의 임신 소식과 그 후에 딸을 낳았다는 것을 그 후에 알게 되었으나 시기적으로 봤을 때 그 아이가 자신의 아이라는 느낌을 지울 수 없었다. 그래서 맨시키는 그녀가 결혼해서 살고 있는 산꼭대기에 집이 바라다 보이는 건너편의 대저택을 비싸게 구입했고 그 저택 테라스에서 군사용 정밀 망원경으로 그녀의 집을 종종 엿보고 있었다. 하지만 그녀는 딸이 6살 때쯤 산속을 산책하다가 말벌에 쏘여 사망했고 그 딸은 아버지와 아버지의 여동생과 함께 셋이서 그 집에 살고 있었다. 그 딸은 지금 13살이 되었고 자신의 딸일지도 모르는 그 소녀를 맨시키는 그 건너편 저택에서 망원경으로 관찰하고 있었다. 주인공은 맨시키에게 마리에가 그렇게 궁금하면 초상화를 그리는 것보다 일단 친자 확인을 먼저 해보는 것이 낫지 않겠냐고 조언한다. 하지만 맨시키는 마리에가 자신의 딸인지 아닌지 정확한 확인을 하고 싶지 않다고 한다. 주인공은 자신이 강습 중이던 그림학교에 마리에가 자신의 수강생임을 알고 마리에의 초상화를 그리기로 한다. 그는 그림학교에서 평판이 좋았고 맨시키는 그 그림학교를 후원하고 있었기 때문에 무엇보다 마리에가 그 그림 강사였던 주인공을 마음에 들어했기 때문에 소녀의 초상화 그리기는 시작되었다. 매주 일요일 그 소녀는 함께 살고 있는 고모와 함께 주인공의 집을 방문했고 한두 시간 정도 포즈를 잡고 그림을 그린 후 식사와 곁들인 다과를 즐기다 집으로 돌아갔다.
그때 멘시키가 그 집에 방문하여 그들의 대화에 동참했고 그들은 곧 친해졌다. 마리에의 고모인 쇼코는 곧 멘시키를 좋아하게 된다. 마리에와 쇼코는 산 건너편인 멘시키의 저택을 방문하여 주인공이 그려준 멘시키의 초상화도 구경하고 그 넓은 저택의 내부도 구경한다. 마리에의 초상화가 거의 다 마무리될 무렵 마리에가 갑자기 실종되었다는 연락이 온다. 주인공과 멘시키는 마리에를 찾기 위해 노력했지만 마리에는 결국 찾지 못했고 경찰에도 수사를 요청했다. 하지만 공개수사는 피해 달라고 했다. 그때 기사단장이 주인공을 또 찾아왔고 주인공은 실종된 마리에를 찾아달라고 부탁했지만 기사단장은 오늘 오후에 전화가 한 통 걸려올 것이고 그 전화는 절대 거절하지 말라고 조언한다. 오후에 걸려온 전화는 친구이자 이 집 주인의 아들인 마사히코에게서 걸려온 전화였고 아버지인 도모히코가 곧 살 날이 얼마 남지 않았으니 찾아뵈러 요양원에 가는 길에 같이 가자는 것이었다. 주인공은 도모히코를 직접 만나보고 싶다고 전부터 마사히코에게 부탁했던 터라 둘은 같이 도모히코를 만나기 위해 깊은 산속 요양원을 찾아간다. 도모히코를 만난 주인공은 붙박이장 천장에서 발견한 기사단장 죽이기 그림에 대해 이것저것 물어보고 싶었으나 도모히코는 아들인 마사히코도 알아보지 못할 정도였고 대화도 불가능했다. 하지만 주인공이 기사단장 죽이기에 대해 몇 가지 얘기하자 듣고 있던 도모히코의 눈빛이 살아난다. 그때 기사단장이 주인공의 눈앞에 다시 나타난다. 기사단장은 주인공에게 마리에를 찾기 위해서는 자신을 죽여야 한다며 주인공에게 칼로 자신을 찌를 것을 지시한다. 기사단장은 주인공에게 병실 안에 서랍을 열면 칼이 있을 것이고 그 칼로 자신을 찌르라고 했고 머뭇거리던 주인공은 그 칼을 꺼내 결국 기사단장을 찌른다. 피가 뿜어져 나왔고 기사단장은 곧 숨지고 만다. 그러자 병실 구석 바닥에서 뚜껑이 열리면서 기사단장 죽이기 그림에 있던 그 긴 얼굴을 가진 엿보는 남자가 나타났다. 주인공은 그 남자를 뚜껑에서 끌어내어 마리에의 행방을 물었고 그 남자는 그 뚜껑 안으로 들어가면 강물이 나올 것이고 그 강물을 건너면 마리에의 행방을 찾을 수 있을 것이라고 한다. 주인공은 그 뚜껑을 열고 구멍 안으로 들어갔고 한참을 어둠 속을 헤맨 끝에 어느 강가에 다다른다. 그 강가를 건너기 위해서는 나룻배가 필요한데 강을 따라 왼쪽으로 거슬러 걸어가자 선착장이 보였고 한 남자가 있었다. 주인공은 그 남자에게 부탁해서 강을 건넜고 또 어둠 속을 헤맨 끝에 기사단장 죽이기 그림에서 보았던 여자를 만난다. 여자는 어느 깊은 동굴로 주인공을 안내했고 그 동굴은 좁아서 옷이며 피부가 다 긁히고 나서야 겨우 통과했다. 그 동굴을 빠져나오니 자신이 머물던 도모히코 집 근처의 사당에 있는 그 가로 2m 세로 3m의 구덩이 속이었다.
거기에는 자신이 발견하여 집에 가져다 놓았던 방울이 놓여 있었고 주인공은 살려달라고 소리치며 그 방울을 살기 위해 정신없이 흔들었다. 얼마나 흔들었을까 정신을 잃고 쓰러져 있는데 그 구멍을 덮어놓았던 뚜껑이 열리며 멘시키가 나타났고 기진맥진해 있던 주인공을 구조한다. 그때는 주인공이 도모히코를 방문하기 위해 요양원으로 떠난 지 3일이 지나 있었고 마리에는 찾았다고 했다. 마리에는 옷에 흙투성이가 된 채 오늘 집에 나타났다고 했다. 주인공은 마리에와 할 말이 있어서 마리에를 불러달라고 했고 주인공을 만난 마리에는 자신도 그 기사단장을 보았다고 말한다. 마리에는 약 3일 동안 행방불명이 된 때 멘시키 집에서 숨어 있었다고 했다. 마리에는 산 건너편 저택에서 자신을 망원경으로 관찰하는 한 남자의 존재를 전부터 느끼고 있었고 그 사람이 멘시키라는 것을 알고 그 집을 조사하고 싶었다고 했다. 학교에 가는 척하며 중간에 멘시키의 집으로 간 마리에는 보안경비가 철저한 것을 알고 몰래 따라 들어가 멘시키의 집안에 잠입한다. 하지만 빠져나올 수 없어서 어느 방 안에 옷장 속에 숨었는데 거기에는 유행이 지났지만 고급스러운 여성 옷 몇 벌이 깔끔하게 보관되어 있었고 기사단장이 나타나 그 옷이 마리에를 보호해 줄 것이라고 했다. 그 옷은 멘시키가 십몇 년 전에 사귀었던 마리에의 엄마가 입던 옷이었다. 멘시키가 오는 기척이 느껴졌고 방 안을 이리저리 살피는 멘시키를 느꼈으나 결국 그 옷장은 열지 않았고 멘시키가 나간 틈을 타 마리에는 지하에 있는 그 넓은 저택을 관리하는 도우미방으로 숨었다. 거기에는 지진이나 재난을 대비한 음식과 물이 보관되어 있었다. 마리에는 며칠간을 거기서 음식과 물을 마시며 버티다 멘시키가 외출한 틈을 타서 그 집을 빠져나온다. 마리에가 집으로 돌아온 후 경찰이 수사를 위해 이것저것 마리에에게 질문을 했지만 마리에는 묵묵부답이었다. 결국은 단순 가출 사건으로 수사는 종결되었다. 멘시키와 쇼코는 결혼을 약속했고 마리에는 그들과 같이 살고 싶다고 했다. 그리고 주인공의 아내인 유즈는 새로운 남자와의 관계를 정리하고 주인공에게 연락하여 다시 시작하고 싶다고 한다. 하지만 유즈는 다른 남자와의 아이를 임신한 상태였다. 시기상으로 볼 때 그 아이는 주인공의 아이일 가능성은 낮았다. 하지만 유즈는 다른 남자와 관계할 때 피임을 철저히 했고 그 아이는 당신의 아이일 것이라고 했다. 주인공은 멘시키처럼 그 아이가 자신의 아이인지 아닌지 정확히 확인을 하지 않은 채 유즈와 재결합하여 딸을 낳아 키운다.